네, 이번 전시는요, 사이메틱스라는 학문을 주제로 한 과학 창의융합 콘텐츠인데요. 사이메틱스는 사실 국내에서는 이렇게 많이 알려지진 않았는데 외국에서는 이를 활용한 전시 작품들도 많이 있고요. 이를 활용한 아티스트들도 많이 있는데 어, 소리, 즉 보이지 않는 소리의 그 웨이브를 어, 다른 물질을 통해서 시각화하는 그런 학문입니다.
이번 전시는 저희가 과학과 예술의 융합된 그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어요. 그냥 단순하게 과학적인 내용, 단순하게 한쪽으로 또 예술적인 내용이 아니고 과학이 충분히 예술적인 가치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전시입니다.
음, 특별히 어떤 관람층을 정해놓고 하는 전시라기보다는 어, 다양한 남녀노소 누구나도 와서 어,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전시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. 호기심이 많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예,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